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이름은 최청자입니다. 나이는 팔십칠 세예요.
어떤 걸 그리셨어요?
장미꽃 나비를 그렸는데요. 장미꽃은 저예요.
꽃 그리시면서 어떤 마음이 들었어요?
나는 행복하다고 생각했어요. 나비가 두, 두 마리가 내 옆에가 있으니까 사랑하는 마음으로 두 남자가 여가 껴서 행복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림을 보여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네.
누구예요?
아들 며느리 자랑하고 싶어요.
이 수업에 대해서 어, 좋았던 점.
제가 장미꽃이 되었으니까 그래서 쓰면서 시간 가는 줄 모르고 즐거워, 즐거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전 정태순입니다.
나이가 어떻게 되세요?
나이요? 칠십삼 세요.
오늘 어, 다른 분들 중에서도 유난히 이 글씨가 눈에 튀어요.
예.
어떻게 이 글씨를 쓰게 됐어요?
군산에서 사니까 그냥 군산시를 쓰고 싶었고요. 또 군산시에서 노인들한테 복지시설을 잘 해주니까.
꽃이랑 나비가 많아요.
예.
그리면서 어떤 생각이 드셨어요?
어떤 생각이요? 이거 그릴 때 항상 즐거웠어요. 즐거운 마음으로 그렸어요.
자랑하고 싶은 사람 있어요?
그냥 친구들한테 하고 싶죠.
네, 이 프로그램을 끝나면서 하고 싶은 얘기.
음. 또 하고 싶은 생각이 있어요. 재밌어가지고.
재밌어서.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laughs> 응, 예. 임혜춘.
그림 한번 자랑 한번 해주세요, 저한테.
아, 이건 이게 명노후가 우리 큰아들인데 너무나 엄마가 다 효자 노릇하기 때문에 내가 적었어요. 여기다. 아들 이름을.
다른 이름, 생각나는 이름 많았는데 그 중에서도 아들 이름을 하셨다고.
예.
어떤 마음으로 그리셨어요?
어떤 마음으로 그랬냐고? 내가 아들, 딸 사남매 개, 꽃도 네 개, 나비도 네 개.
음.
<laughs> 예.
이렇게 다 의미들이 있어요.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네. 어, 나이는 팔십육 세고 이름은 임복동.
그림 설명 한번 해주세요.
그러면 여기 시면 선생님을 이름을 했거든요. 우리 선생님이 태권도도 가르치고 이것저것 여러 가지 가르치고 이렇게 헌, 배우니까 너무 좋아서 시면 선생님 이름을 썼어요.
그림 그릴 때 어려웠던 점 있어요?
어렵죠.
안 그리다가 이거 처음 지금 그리는 거거든.
그림을 그러면 누구한테 자랑하고 싶으세요?
이제 집에 가지고 가서 우리 자녀들한테 가, 보여줘야지. 다시 저 이제 복지관에 가서 이런 그림도 그렸다 하고 자랑하려고. <laughs>
그림 수준이 아니고 오늘 작품이 나오셨어요. 작품.
음.
너무 잘하셨어요. 그리고 또 다른 분들 이름도 다양하지만 우리 선생님 이름 써주신 것도 되게 어, 잘하신 것 같아요. 수고 많으셨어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이정희입니다. 칠십팔 세. 나비 기를 때랑 꽃 그릴 때랑 우리 자녀들 생각하고 너무나 즐거운 마음으로 그랬습니다.
이 수업에서 재밌었던 거, 느꼈던 거, 생각나는 거
잘 여럿이 이렇게 미술 그리니까 원래 이런 거 그리는 걸 좋아하거든. 이게 너무나 좋아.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어, 다들 건강하시고 감사하고 매일 이렇게 모여서 그리게요. 감사합니다.
나는 복지관에 오면은 이런 그리기도 좋고 운동도 좋고 그 때려 따서 이런 거 보면은 정신이 맑아지고 항상 했으면 좋겠어요.
오늘 글씨는 누구 쓴 거예요?
글씨는 제 이름이에요.
이름을 어떻게 이렇게 멋지게 꾸미실 생각을 하셨어요?
예, 원래 마음이 멋져서 내 마음으로 <laughs> 쓴 거예요.
그림을 보여주고 싶은 사람이 있어요?
그러죠. 애들 보여줘야지, 애들. 자녀들 보여주지.
보여주면서 어떤 말을 할 거예요?
음, 이 복지관에서 엄마가 나이 돼서 복지관에서 이런 것들 많이 그렸다. 놀랬지, 너네들 놀랬지. 그러면 우리 아들 다 애들한테 칭찬해 줄 거예요.
어, 마지막 소감.
내가 그림을 에, 잘 그렸던 못 그렸던 내 그림 보고 다 사람들 즐거우고 기뻐 생각한 것이 좋더라고. 잘했다.
이름은 김예선, 나이는 팔십삼 세.
오늘 그림 소개 한번 해주세요. 자랑. 그림 자랑을 저한테 한번 해주세요.
저는 그림을 잘 못 그려요. 그런데 선생님의 지도하에 이 그림, 이 작품을 완성하고 보니까 그렇게 행복하고 즐거울 수가 없었어요. 우리 이번에 그 코로나 때문에 힘들었잖아요, 우리가. 그럴 때 이 프로그램을 접하게 돼가지고 그렇게 감사할 수가 없었어요.
그림 속에 있는 이름은 누구예요?
우리 하나뿐이 없는 딸내미, 우리 선생님들 너무 수고하시고 감사합니다.
팔십아홉이고 이름은 김애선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그림에 있는 이름은 누구예요?
우리 막내딸인데 우리 막내딸이 겁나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렸어요.
그럼 이 그림을 누구한테 자랑할 거예요?
우리 막내한테 줘야지.
그림 그리실 때 어려운 점 없었어요?
어려운 건 없었어요.
그림 너무 멋있게 잘 해주셔서 감사해요.
감사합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릴게요.
예, 문화동에서 온 김복희입니다.
반갑습니다. 그림 그릴 때 어떤 생각을 하셨어요?
어떤 생각으로 이렇게 그림을 그렸냐면 나는 손녀딸을 내 손으로 한 이십 년간 같이 살고 키웠거든요. 그래서 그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나비같이 예쁘게 잘 자라주고 해서 사랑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laughs> 그렸는데요. 우리 손녀딸도 이렇게 활짝 웃고 잘 커졌으면 좋겠네요. <laughs> 예, 담아서 정성껏 그렸습니다.
그런 마음을 담아서 그렸어요?
<laughs>
이 수업에 대해서 되게 기억에 남는 거 있어요?
복지관 오니까 여러 어르신들이 좋고 다 범볼 만한 어르신들이고 그래서 잘 왔다 하고 또 선생님을, 심연 선생님을 잘 만난 것 같아요. 그게 행복이고 제가 복이 있는 것 같습니다.
네.
<laughs> 남이 볼 때는 시원찮아도 나는 정성껏 마음을 담아서 열심히 그렸습니다.
네, 수고하셨어요.
<laughs> 감사합니다.
금광동 삼성아파트 사는 고개화입니다.
그림 그리시면서 어떠셨어요?
음, 선생님들이 이런 자리를 마련해 걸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예, 우리가 정말 힐링되는 마음이었습니다.
글씨랑 그림이랑 너무 힘있고 색깔도 잘 나왔어요. 그림 자랑 한번 해주세요.
<laughs> 아니, 잘할 게 없어요. 너무
그리 이 수업의 소감 한번. 저희가 여기 전시하잖아요. 그래서 그런 기분이 어떠신지.
이렇게 제가 그림을 못 그리는데 이렇게 열심으로 선생님들이 이렇게 열심으로 지도해 주시고 또 여기서 전시한다는 게 더 부담이 가요. 그러나 우리 자녀들이 본다는데 의의를 더 두고 엄마가 지금 이렇게 이런 상태에도 이렇게 그림 그려서 우리 응? 자녀들이 보게 된다는 것을 생각할 때 좀 고맙게 생각해서 선생님한테 고맙게 생각합니다. 이렇게 이런 공백 기간에 많은 배려를 해줘서 너무 고맙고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